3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시간에는 생각 수학, 조건에 맞는 합과 차를 구해보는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교과서는 22쪽과 23쪽입니다. 자, 그러면 22쪽 제일 위에 있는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도영이는 전망대에서 출발하여 구슬탑에 가려고 합니다. 가장 짧은 거리로 가려면 어느 길로 가야 하는지 알아봅시다. 지금 보면 전망대에서 출발하여 구슬탑까지, 그런데 가장 짧은 거리로 가려고 한다. 자, 조건이 주어져 있죠. 보면 전망대가 여기에 있고요. 구슬탑이 여기에 있습니다. 가는 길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가장 짧은 거리로 간다고 했으니까요. 전망대에서 구슬탑까지 갈 때 중간에 쉼터를 거쳐서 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아무것도 없는 길인데요. 구슬탑까지 바로 이렇게 갈 수 있고요. 혹은 희망동산을 거쳐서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총 세 가지의 길이 있는데 가장 짧은 거리로 가려면 어느 길로 가야 하는지 이것이 문제입니다. 자, 아래 보면 구하려고 하는 것, 이것은 전망대에서 어디까지죠? 구슬탑에 가장 짧은 거리로 가는 길이 무엇인지 이것을 구하려고 합니다. 자, 어떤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좋을까요? 선생님 생각에는 우선 세 가지 길의 길이가 각각 어떻게 되는지 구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쉼터를 거쳐서 가는 길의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 그 다음 전망대에서 가운데 길로 바로 구슬탑까지 가는 길이 456m, 그리고 희망동산을 거쳐서 가는 길, 이 세 가지 길의 길이를 비교를 해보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 가지 길의 길이 모두 구해서 비교를 해봅니다. 그래서 가장 짧은 거리를 찾아주면 되겠죠. 자, 생각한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자, 첫 번째 코너, 쉼터를 거쳐서 가는 길. 자, 쉼터를 거쳐서 가는 길은 265m 전망대에서 쉼터까지, 그리고 구슬탑까지 196m입니다. 따라서 265 더하기 196을 해주면 되겠죠. 쉼터를 거쳐서 가는 길은 265 더하기 196 6 이것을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면 5, 6 해서 1, 1 올라가고요. 6, 9 더하면 15, 바다 올림 되어져 올라온 것 하면 16, 2, 1 더하면 3, 그리고 바다 올림 된 것까지 해서 461m가 나오고요. 두 번째, 어디를 거치지 않고 가운데 길로 바로 가는 것, 가운데 길이라고 할까요? 가운데 길은 덧셈을 계산할 필요 없이 바로 465m가 나옵니다. 아, 456m네요. 456m가 나오고요. 그 다음 희망동산을 거쳐서 가는 길은 237m 전망대에서 그리고 동산에서 구슬탑까지 194m입니다. 자, 세 번째로 희망동산을 거치는 길. 자, 아까 몇 미터였죠? 237, 194, 237, 그리고 194m. 자, 이것을 더해서 계산을 해주면 7 더하기 4, 11이고요. 3 더하기 9, 12, 2 더하기 1 하면 4 해서 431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461, 456, 431 중에 가장 짧은 거리는 바로 431m죠. 그래서 전망대에서 구슬탑의 가장 짧은 거리로 가는 길은 희망동산. 희망동산을 거쳐서 가는 길이 가장 짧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네요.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봅시다. 바르게 구했는지 확인해 보세요. 바르게 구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먼저 우리가 주어진 조건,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모두 확인했는지, 자, 이것을 한번 생각을 해 봐야 하고요. 그리고 혹시 잘못된 부분이나 실수한 것, 계산 실수라든가 이 정도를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혹시 이 덧셈, 그리고 이건 그대로고요. 위에 있는 덧셈 식을 계산을 잘 했는지 다시 한번 체크를 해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문제의 조건에선 뭐 전망대에서 구슬탑까지 가는데 가장 짧은 거리로 가는 길을 물어봤으니까요. 따로 뭐 빼놓은, 뭐 잘못 확인한 조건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자, 문제를 해결한 방법을 친구들에게 설명해 보세요. 선생님이 해결한 방법은 세 가지 길의 길이를 각각 구해서 구해서 비교를 했죠. 비교한 후 가장 짧은 길을 찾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풀었고요. 그 다음에 2번 이 있는데요. 수 카드 4장에서 2장을 골라 고른 두 수의 차가 400에 가장 가까운 뺄셈식을 만들려고 합니다. 수 카드에 적힌 수로 뺄셈식을 만들어 봅시다. 자, 수 카드 4장 중에서 차가 400에 가장 가까운 뺄셈식이 되도록, 그래서 숫자 2개를 고르고 그렇게 뺄셈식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잠깐 영상을 정지해 두시고 스스로 한번 풀어보세요. 다 풀어보셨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하는가? 우선 두 수의 차이가 400에 가장 가까운 뺄셈식, 어떻게 수카드를 뽑으면, 수카드를 고르면 차가 400에 가장 가깝게 되는지 어림을 먼저 해봐야 합니다. 자, 생각해 볼게요. 만약에 925에서 397을 빼면 대략 어림해 봤을 때 900대와 300대 빼도 한 500, 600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우리는 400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두 수를 고르는 건 그렇게 400에 가깝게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925에서 814를 빼는 것도 마찬가지죠. 뭐 100 몇 밖에 안 나올 것 같고, 자, 925에서 538을 빼면 그래도 400 혹은 300, 그렇게 400에 가깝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925에서 538을 빼는 것 하나를 생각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814에서 538을 빼는 것도 뭐 한 300, 200 정도밖에 안 나올 것 같고, 814에서 397을 빼면 그래도 400, 500 정도 해서 400에 가까운 뺄셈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따라서 이렇게 두 수의 차가 400에 가장 가까운 뺄셈식이 되도록 어림을 해봅니다. 어림을 해본 결과 나온 것이 925 빼기 538 하나 고른 식 있고요. 또 두 번째로 고른 식이 814 빼기 397이 있는데요. 둘 중에 어떤 차가 400에 더 가까운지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925 빼기 538 계산하면 5에서 8 빼주어야 하니까요. 받아내림 해서 여기 15에서 8을 빼주면 7, 그 다음 1에서 3을 빼줄 수 없으니까요. 받아내림 해주어서 11에서 3을 뺀 값 하면 8이 되고 8에서 5를 뺀 값 3. 그래서 387이 나옵니다. 그 다음 814 빼기 397 계산을 해주면 4에서 7을 빼주기 위해 받아내림 14에서 7을 빼면 7, 여기 8에서 7이 되고 10, 10에서 9를 빼주면 1, 그리고 7에서 3을 빼면 4. 지금 두 가지 값이 나왔습니다. 387, 417. 400에 가장 가까운 수라고 했으니까요. 지금 여기서 387은 400과의 차이가 13만큼 차이가 납니다. 그렇죠. 그리고 417은 400과 17만큼 차이가 나요. 그래서 더 가까운 것은 여기 387, 즉 925 빼기 538이 되겠죠. 그래서 가장 가까운 뺄셈식을 만들면 925에서 538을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온 결과가 387이고요. 자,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친구들에게 설명을 해보세요. 먼저 선생님은 어림을 했죠. 어림하여 두 수의 차가 약 400이 되는 수를 고른다. 그렇게 했을 때 두 쌍 정도 고를 수 있었고요. 실제 계산을 해서 계산하여 차가 여기 두 수의 차이입니다. 400에 더 가까운 뺄셈식을 찾는다. 네, 이 방법으로 해서 우리가 주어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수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